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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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무슨 배?
무슨 배?
나 배 나왔어.
Not many people I can say that I trust. Always been like this, don't care that much. But somehow I gave it all to you. I keep my cards held close to my chest. Takes me time to relax, I confess. But somehow I gave it all to you.
이제 그 남자친구 생일 파티 준비를 하기 위해서 풍선을 주문했는데 그거 찾으러 갈 겁니다. 안녕. 지금 화장을 안 하고 온 상태여가지고 어, 풍선을 찾고 그 다음에 풍선을 찾고 케이크를 사고 어, 그 다음에 어, 풍선을 사고 <laughs> 풍선을 사고 케이크도 사고 그 다음에 그 에어비앤비 빌린 곳에 가서 꾸미고 편지 쓰고 화장할 생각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풍선을 받았어요. 다발 풍선이랑 이렇게 happy birthday 풍선도 받았어요. 아, 귀여워. 얼른 가서 꾸미고 싶어. 여러분, 풍선을 이렇게 받았고 이번에는 케이크 사러 현대백화점으로 가볼게요. 남자친구 반응이 어떨지 궁금해요. 어, 좋아하겠지. <laughs>
약 오백 미터 전방. 우리 엑시포인트 있으세요?
없어요.
주차하셨어요?
네. 삼칠사칠이요.
A little longer, I've been missing someone like you. I know we're both getting older. We don't got time to lose. It feels right.
When you hold me, I'm just a little less lonely. Sounds cliche, but it's true. I've been missing someone like you. I've had my share of the heartbreakers. Stop letting them in after the last faker. But somehow I gave it all to you. None of them good enough to keep.
제가 편지 카드를 쓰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색감이 너무 사랑스럽죠? 그리고 편지는 미리 휴대폰에다가 이렇게 적어와가지고 옮겨 적기만 하면 돼요. 얼른 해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 아, 귀여워. 해피비데이. <laughs> 선물은 형무이가 평소에 갖고 싶어 했던 카드랑, 아, 카드래, 운동화랑, 아, 편지 이렇게 준비했어요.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자기야?
빨리 와.
어?
빨리 와.
자기야 뭐야? 어?
생일 축하해.
고마워 자기야. 음. 아이고 반가워. 사랑해.
나도. 빨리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응.
자기 언제 왔어?
나?
어. 자기 한 시 전에 왔지?
살짝만 있어. 살짝만 있어.
자기 한 시 전에 왔지?
나?
어.
한 시 전에?
어.
아니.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성원이 생일 축하합니다.
여기 열 시?
진짜?
응.
몇 시 동안 뭐 했어?
이거 꾸몄어.
그렇게 오래 걸려?
응. 왜냐면 여기서 잤거든.
자기 여섯, 여섯 시 반 비행기 타고 왔어?
여덟 시 반.
짱이네?
잠깐, 잠깐, 선물.
이거 먼저 풀어갈까?
아니, 선물.
너무 타?
응. 근데 자기 보자마자 알았지?
자기야. 아, 너무 이쁘다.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어 했었잖아.
응.
자기야, 너무 이뻐. 나 신어봐도 돼, 지금?
어.
너 지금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 응. 반, 이거 좀 반 사이즈 up해서 신어야 된다 그래서 칠십오 했어.
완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칠십오? 잘했어. 나 괜찮을 것 같은데, 칠십오는? <laughs> 울었어? 귀여워. 뭐야?
아, 자기야. 멋지다.
진짜?
응.
간지나?
오.
간지나?
오.
음.
아, 자기야.
<laughs> 이상만 아니 표정을 흉측한 거 보면 아니 표정이 흉측한 거 본 표정이었다 이거 방금 그 표정.
그 아홉 시에 갈까?
아홉 시도 괜찮고 한 여덟 시 반? 아홉 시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사람 예약이 될라나? 왜냐면 주말 피크잖아 그때가.